괴산군 연풍면 원풍리 옛 신풍분교 자리에 위치한 괴산한지박물관은 한지의 진정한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한지의 우수성과 역사, 실생활에 활용되고 있는 모습과 한지뜨기 체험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피. 그 다음에 이제 피 벗겨내고 나서 나면은 이렇게 청색빛이 나죠.
음, 청피.
아주 백색은 아니고, 네. 그래서 이거 청피.
음, 맞네.
그 다음에 이 청피 두 번을 벗겨내면은 백피.
음,
이걸 이제 토막내에서 갈아서 이제 청호를 만드는 거예요. 한지를. 네.
가통. 음, 저쪽엔 삼 조.
네, 저쪽에는 삼 조.
한지의 시작은 고대에 이미 종이를 만들어 사용했는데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종이 만드는 기술이 왕성하던 때 종이 생산을 관리하는 기관인 조지소가 설치되었고 기술과 원료도 다양해졌다고 합니다. 조선 후기로 가면서 기술이 쇠퇴해졌지만 비단보다 더 질기다는 우리나라 한지는 천년 이상의 보존성을 지녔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이 유물로 천년 넘게 현존하고 있다고 하네요. 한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흔아홉 번의 손질을 거친 후 마지막 만지는 사람이 백 번째로 만진다 하여 백지라고도 한답니다. 닥나무를 채취하여 닥나무를 삶고 일광표백으로 티 고르기 한 후에 방망이로 세 시간 정도 두드리고 종이를 뜬 후에 탈수와 건조, 이렇게 다양한 과정을 거쳐 만들기 때문에 내구성과 통기성, 방음성, 단열성, 속도 조절 등 우수한 한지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이따 마루만 가져가실 거니까 이거니까 위치 기억하세요.
이렇게 만든 한지를 중국의 송나라에서는 고려의 종이는 누에고치의 솜으로 만들어서 색이 희고 단단하고 질기기가 비단 같으며 여기에 글씨를 쓰면 먹빛이 아름답다. 이것은 중국에는 없으니 진귀한 물건이라고 기록하였다고 합니다.